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공군의 하늘을 지키는 최첨단 전투기 록히드 마틴 F 삼십오 A 라이트닝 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비행기가 아니라 한국 공군의 미래를 상징하는 하이테크 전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외형 디자인, 엔진 성능, 그리고 가격과 도입 현황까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외형부터 볼까요? F 삼십오 A는 한눈에 봐도 스텔스 그 자체입니다. 동체의 모든 곡선과 면이 레이더에 잡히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고 외부 무장도 대부분 숨겨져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 덕분에 비행 중 표면이 매끄럽게 유지되며 적의 레이더 반사율을 극도로 낮춥니다. 캐노피에는 레이더파를 흡수하는 특수 코팅이 되어 있고 도색에도 전파 흡수 물질이 사용됐습니다. 단순히 멋있게 보이기 위한 디자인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계산된 형태죠. 전방에는 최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인 에이엔, 에이피지 팔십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여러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하고 적이 알아차리기도 전에 먼저 탐지할 수 있습니다. 양옆의 공기 흡입구는 엔진에 공기를 공급하면서도 터빈 블레이드를 숨기는 구조로 되어 있어 레이더 반사를 줄입니다. 심지어 배기구 끝부분도 톱니 모양으로 처리해 열신호를 흩뜨려 적의 적외선 탐지를 어렵게 만듭니다. 이제 이 비행기의 심장, 엔진으로 넘어가 볼까요? F 삼십오 A는 프랫 앤 휘트니 에프 일삼오 애프터버닝 터보팬 엔진으로 구동됩니다. 이 엔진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전투기용 엔진 중 하나로 최대 사만 삼천 파운드의 추력을 냅니다. 시속 약 천구백육십 킬로미터, 즉 마하 일 점 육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죠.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니라 짧은 시간에 엄청난 고도까지 상승할 수 있는 폭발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또한 지능적으로 제어됩니다. 컴퓨터가 실시간으로 온도, 출력, 비행 조건을 분석해 최적의 성능을 자동으로 유지하죠. 조종사들은 비행기가 나와 함께 생각한다 라고 표현할 정도로 자연스러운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소음도 적어 스텔스 임무 시 음향 탐지에도 유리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가격 이야기입니다. F 삼십오 A는 한 대당 약 팔천오백만 달러에서 일억 달러 정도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부품, 정비 장비, 조종사 훈련비까지 포함하면 전체 패키지는 일억 이천만 달러를 넘기도 합니다. 하지만 초기 개발 당시보다 단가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대량 생산과 기술 개선 덕분이죠. 운용 비용은 시간당 약 삼만 물결표 삼만 오천 달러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에프엑스 삼 사업의 일환으로 사십 대의 F 삼십오 A를 도입하기로 결정했고 첫 기체는 이천십구 년에 인도되었습니다. 현재 청주 공군기지를 중심으로 실전 배치되어 있으며 한반도 공중 우위를 유지하는 핵심 전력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수직이착륙형 F 삼십오 비 위 추가 도입 가능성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조종사들의 평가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특히 헬멧 디스플레이 시스템 덕분에 조종사는 기체 바닥 아래까지 투시할 수 있을 정도로 시야 확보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외부 카메라와 센서 정보가 모두 헬멧 안으로 통합되어 표시되기 때문에 조종사는 전장의 모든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죠. 결국 F 삼십오 A는 단순히 빠르고 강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정보와 스텔스, 그리고 네트워크 전투 능력으로 하늘의 게임 룰 자체를 바꾼 전투기입니다. 대한민국에게 이 전투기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미래 공군력의 상징이자 자주국방의 핵심이죠. 다가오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는 업그레이드 버전이 예정되어 있으며 더 강력한 컴퓨팅 시스템과 향상된 레이더, 연료 효율이 개선된 엔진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국이 보유한 최고의 하늘의 무기 F 삼십오 A 라이트닝 아이아이를 살펴봤습니다. 첨단 기술과 완벽한 디자인, 그리고 압도적인 성능이 만들어낸 이 전투기야말로 진정한 하늘의 지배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는 어떤 전투기를 다뤘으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